이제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character는 목이 거의 보이지 않는데요. 이 위치에 목을 아주 짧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Clipping을 켜고 extrude 해서 크기를 줄이고 목이 나올 모양을 만듭니다. 목을 extrude하고 Mirror modifier를 사용할 때 크기를 수정하게 되면 character 중심에서 안 될 때가 있는데요. 3D 커서를 vertex snap으로 character의 중심에 두고 pivot point를 3D 커서로 바꾸고 크기를 키우면 됩니다. 아래 바닥을 지우고 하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머리 부분을 H키로 가려놓고 몸 모양대로 extrude 합니다. Alt H를 해서 보이게 하고 이곳에 팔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Loop cut으로 edge를 추가하고 인셋으로 팔이 나올 부분에 면을 추가해서 어깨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X축으로 팔을 extrude 합니다. 팔의 기본 모양을 만들고 엣지를 추가해서 모양을 만듭니다. 모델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도 엣지가 필요하지만 애니메이션을 할 때 팔꿈치와 같은 접히는 부분에는 접혔을 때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이제 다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가랑이 부분을 만들고 다리를 만들 실린더를 추가합니다. 팔처럼 vertex를 8로 하고 Cap Fill Type을 Nothing으로 하겠습니다. Clipping을 끄고 위치를 잡은 다음 Auto Merge와 Snap을 이용해서 몸에 붙여줍니다. 이어서 Extrude를 해서 다리를 만들고 팔과 마찬가지로 엣지를 추가해서 모양을 잡습니다. 여기 관절이 있는 부분에도 엣지를 추가합니다. 발목 부분을 정리하고 바닥까지 extrude를 해서 앞쪽의 면을 extrude 해서 발을 만듭니다. 아래 뚫린 부분의 vertex들을 선택하고 F3 Search를 열고 Grid Fill을 찾아서 메꿉니다. 이렇게 몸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